안녕하세요. 오늘은 러닝 후 근육 회복에 꼭 필요한 근육별 스트레칭 동작에 대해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달리기 후 피로와 뭉친 근육 제대로 풀어주지 않으면 부상 위험까지 높아지니 꼭 따라해보세요. 첫 번째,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. 의자나 바닥에 앉아 다리를 쭉 펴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세요. 허리가 굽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발끝을 터치하려고 노력해보세요. 이십에서 삼십 초간 유지하며 허벅지 뒤쪽 근육을 부드럽게 늘려줍니다. 두 번째는 대퇴사두근, 즉 허벅지 앞쪽을 스트레칭합니다. 서서 한 손으로 벽을 잡고 반대쪽 손으로 발목을 잡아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당기세요. 무릎은 벌어지지 않게 유지하며 이십에서 삼십 초씩 양쪽 모두 번갈아 가며 해주세요. 세 번째, 종아리 스트레칭입니다. 벽에 손을 짚고 한쪽 다리를 뒤로 빼 무릎을 곧게 편 상태에서 몸을 앞으로 밀며 종아리를 느껴보세요. 이 동작도 이십에서 삼십 초간 유지합니다. 네 번째는 고관절과 내전근의 좋은 런지 자세입니다. 한쪽 다리를 앞으로 내딛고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린 후 뒷다리는 쭉 펴주세요. 골반이 앞으로 내려가는 느낌을 받으며 골반과 허벅지 안쪽 근육을 늘려줍니다. 마지막으로 허리와 목, 어깨 스트레칭을 간단히 알려드리죠. 허리는 양손을 허리에 올리고 천천히 좌우로 돌리거나 옆구리를 쭉 늘려주세요. 목과 어깨는 머리 뒤에 손을 깍지 끼고 가볍게 목을 숙이거나 돌리며 긴장을 풀어줍니다. 이렇게 근육별로 올바른 스트레칭을 해주면 달리기 후 피로가 훨씬 빠르게 풀리고 부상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모든 동작은 이십에서 삼십 초 유지하며 양쪽을 번갈아 이에서 삼 회씩 반복해주세요. 더불어 폼롤러로 뭉친 근육을 풀고 충분한 수분과 영양, 휴식까지 챙긴다면 여러분의 러닝 퍼포먼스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. 지금까지 러닝 후 근육별 스트레칭이었습니다. 건강하고 즐거운 러닝 되세요.